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만 의지합니다. 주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주여, 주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정말 주의 뜻에 따라 열심히 노력하며 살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항상 사탄의 공격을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기도로서 나아가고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5장 28절에서 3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clears throat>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항상 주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생명의 부활로 심판의 부활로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부활 아니면 심판의 부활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일들을 놀랍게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기이 여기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놀랍긴 놀랍습니다. 하지만 기이 여기지 말고 놀랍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눈을 떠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받아들이고 겸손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자신의 행동을 항상 조심하고 결정하는 그런 그 모습, 그걸 실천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옵니다. 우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목표는 뭘까요? 바로 부활이죠. 생명의 부활, 영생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내용을 받아들여서 순종하며 주의 뜻대로 열심히 산 자는 영생의 부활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태도도, 이러한 심판, 이 심판도 듣는 대로 심판하신다고 하십니다. 태도가 자꾸 내 뜻대로 하려고 하지 않고 정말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는 그 삶이 돼야 돼요. 예수님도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라고 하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 자신의 뜻대로 하지 않고 예수님의 뜻대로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라고 하심으로써 예수님의 심판이 어렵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하나님이 일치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럼 어느 정도 일치가 되어 있느냐? 근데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러니까 그들은 그 창조주 하나님은 그 세 인격이면서 또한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또 역할이 또 다른 것이죠. 그런데 한 하나님인데 우리가 보는 게 다른 게 아니라 각각 세 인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서로를 정말 완전히 알고 있는 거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그런 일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느 정도 예수님과 일치되어 있느냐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있느냐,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있는가 입니다. 우리가 나의 뜻대로 나의 생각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생각대로, 예수님의 마음대로 행하는, 생각하고 마음을 먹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잘했다 칭찬하는 종이 되시기를, 자녀가 되시기를, 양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각자 간구하신 것을 다 응답받으신 줄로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개인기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